저희 에이디바이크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헬멧 모델은 바로 홍진의 아이벡스 쓰리라는 모델인데요. 아마 저희 에이디바이크 뿐만 아니라 다른 매장도 비슷할 거라고 봅니다. 홍진 헬멧에서 가장 좋은 헬멧이라고 볼 수 있는 아이벡스 쓰리의 새로운 색상이 이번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바로 이 빈티지 화이트라는 색상인데요. 원래도 아이벡스 쓰리의 화이트 색상이 있었지만 이 빈티지 화이트 색상은요, 외부뿐만 아니라 안쪽과 이 턱끈까지 모두 화이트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화이트 색상이라고 해도 대부분 안쪽은 검은색인 경우가 많은데요. 그리고 화이트 색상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헬멧은 안쪽이 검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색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 가을 시즌에 이 빈티지 화이트로 색상을 맞추고 새롭게 라이딩을 즐겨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제품 관련 링크는 본문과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굴리오티비의 도피디였습니다.